미숙한 사랑은 당신이 필요해서 당신을 사랑한다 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사랑하니까 당신이 필요하다라고 한다. 이태원 꽃도령 점집에서 어렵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 전화 무료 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구독하시고 아래 주소로 들어가셔서 문의하기 유튜브 상담 문의 신청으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태원 꽃도령 최한울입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지켜주고 믿어주고 관심 가져주는 것. 저는 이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타이밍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가 때가 좋지 않아 이별을 하고, 운이 좋지 않아 원수 같은 사람이 되고, 상황이 좋지 않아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만남과 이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평생 솔로로 지내셨던 분들은 꼭 기억해야 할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이 띠면 꼭 잡아라 연애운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본인의 띠와 누굴 만나야 좋고 불행한지, 또한 이런 사람과 결혼 예정이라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이천이십 년 경자년 소개팅만 해도 썸 타는 띠들입니다. 뱀띠 분들과 돼지띠 분들입니다. 이 두 띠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도화가 발동되는 시기라 사람들에게 매력을 뿜어내는 해년입니다. 단, 사람은 가려서 만나셔야 되겠죠? 그럼 이 두 띠와 애정운이 좋은 띠는 뱀띠는 호랑이띠, 돼지띠는 닭띠입니다. 상대적으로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 내가 가지지 못한 성향 부분을 상대방이 채워주는 형식의 운으로 애정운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되는 띠입니다. 토끼띠와 닭띠분들입니다. 특히나 칠십오 년생, 팔십칠 년생, 구십삼 년생 분들 주목하세요. 경자년에는 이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은 특히나 서로 충돌되는 띠와 만나게 되면 큰 충돌이 예상됩니다. 주의하세요. 다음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찰떡궁합 애정운, 결혼해도 되는 띠입니다. 기대하세요. 쥐띠와 개띠분들, 그리고 말띠와 토끼띠분들입니다. 특히나 팔십사 년생 분들, 구십 년생 분들, 구십사 년생 분들 면사포의 운이 강하니 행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이별한 인연과 다시 한번 재회할 수 있는 띠입니다. 너무나 사랑했으나 불행히도 이별을 해야 했던 인연들에게 마지막 기회인 띠입니다. 닭띠와 양띠 연인분들과 뱀띠와 용띠 연인분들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이 띠면 꼭 잡아라 연애운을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좀 더 확실한 결과는 생년월일과 시까지 알아야 정확한 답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큰 틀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기억하시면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 늦기 전에 나의 인연을 잡으세요. 미숙한 사랑은 당신이 필요해서 당신을 사랑한다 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사랑하니까 당신이 필요하다라고 한다. 다음 영상은 태어난 달로 어떤 띠 혹은 어떤 달에 태어난 분들이 잘 맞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이태원 꽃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